이 에너지 음료는요, 고카페인이기도 하지만 심하면 이 신장에 돌 같은 것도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피로가 계속 누적이 됩니다. 그래서 체력도 안 좋아지고 건강을 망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잘 때는 잘 자고 공부할 때는 또 열심히 효율을 내서 공부를 열심히 해주는 것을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대학을 잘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대학 이후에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건강을 최우선으로 챙기면서 공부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몸짱 약사 민재원입니다. 짜잔. 네, 올해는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학교를 가는 날도 적고 특히 학원 같은 경우에도요, 못 가서 이 온라인으로 대체 수업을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현강을 하더라도 시간을 지켜서 또 일찍 아이들이 집으로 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코시국으로 인해서 걱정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닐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더 잘 챙겨 먹고 건강하게 자기 관리를 해야 하니까 수험생 아들을 생각하면서 학부형의 마음으로 수험생을 위한 영양제 탑쓰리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부모의 입장에서 우리 자녀가 최대의 효율을 내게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그런데 이럴 때 우리가 챙겨야 될 게 사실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아이가 피곤한지 체력은 괜찮은지 피로 회복도 챙겨야 되죠. 뇌 건강도 챙겨야 되죠. 이 모니터와 뭐 책 볼 때 우리의 눈 건강도 챙겨야 되죠. 이렇게 챙겨야 될 게 정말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제가 수험생 영양제 탑쓰리를 가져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수험생 영양제 탑쓰리 알아볼까요? 바로 이거야! 삼 위입니다. 삼 위는 블루스 버스터입니다. 두 달에 십사만 원이니까 한 달에 칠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블루스 버스터, 그러니까 우울한 거에서부터 탈출한다의 의미가 강하게 들어있는 만큼 이 제품의 핵심 포인트는요, 신경 전달 물질 부족증의 정상화를 도와주고 그다음에 우울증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명석한 정신 행복감을 주고 뭐 기억력에도 도움이 되고 집중력에도 도움이 되는 제품이고요. 불안한 수험생들의 마음에 평온감을 주기도 하면서 활력을 증대시키는 작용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고일 때, 고이 때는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고삼 때는 약간 불안했던 기억이 좀 강해요. 이런 제품이 그 당시에도 있었다면 제가 도움을 참 받았을 텐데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다음은 이 위입니다. 브레인 레시틴입니다.
고센 바이오텍 제품이고요. 한 달에 십구만 팔천 원이 되겠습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두뇌 이런 것과 관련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난황 레시틴이 들어있고 홍삼이 들어있습니다. 국내산 레시틴이 백 퍼센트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오메가쓰리와 원지 추출 분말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루에 두 번 두 캡슐 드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이 조금 비싼 면이 있는데요. 이 제품은 대치동에서도 유명한 수험생 영양제로도 통하는데요. 사실 좋으면 쉬쉬 하면서 먹는다죠. 아이들 학원비 생각하면 이 제품 가격이 좀 비싼 감이 있지만 그만큼 좋은 제품이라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와봤고요. 이 난황 레시틴이 사실은 비싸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 가격을 생각해서 제가 원래 일 위에 올릴 수도 있었는데 이 위로 올려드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성비에서는 살짝 떨어지니까요. 다음은 대망의 일 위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위는 브이큐가 되겠습니다. K메디쿱 제품이고요. 한 달에 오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 복용하면 되는데 두 알씩 드시면 되고요. 이 제품은 금액도 괜찮은데 어, 욕심을 내서 만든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 게 기억력, 학습 능력, 인지력, 시력 이 네 가지를 모두 챙긴 컨셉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성비도 괜찮으면서요. 이 약국가에서도 이 반응이, 피드백이 좋은 제품이어서 제가 일 위로 챙겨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수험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제 탑 쓰리를 알아보았는데요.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이들이 이렇게 수면, 잘 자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잘 자야 공부한 것들이 이 뇌에 잘 저장이 되고 또 인풋만큼 아웃풋이 잘 나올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잠을 좀 덜 자고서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이들이 커피도 물론 많이 마시지만 이렇게 에너지 음료를 많이 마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너지 음료는요, 고카페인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심하면 이 신장에 돌 같은 것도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피로가 계속 누적이 됩니다. 그래서 체력도 안 좋아지고 건강을 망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잘 때는 잘 자고 공부할 때는 또 열심히 효율을 내서 공부를 열심히 해주는 것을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대학을 잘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대학 이후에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건강을 최우선으로 챙기면서 공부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수험생 영양제 탑 쓰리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편에서 또 만나뵐게요. 바로 이거야!